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자유가 있는 이 땅 대한민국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입니까? 국가 위해, 안보를 위해, 대한민국의 국민 생명을 위해, 사랑하는 나의 민족 대통령직을 걸고 충정의 정신으로 나는 시국선언 국민 담화 끝내 비상계엄을 했소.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정부 관련 탄핵 소추 이십이 건, 지금까지 수십 명 탄핵에도 모자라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겁박 검사 탄핵까지 하네. 행안부 장관, 방통위원장, 감사원장 탄핵, 국방장관까지 탄핵 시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약 천국 만들려고 범죄 단속 주요 예산 삭감, 범죄 도시 만들려고 민생 치안 주요 예산 전액 삭감, 재해 대책 예비비 일조 원 삭감. 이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돈 잘 버는 시민가스 개발사업 처리 삭감시키고 군축 간부 봉급 수당 당직비 인상을 막고 국회의원직들 연봉 일억 육천만 원으로 올리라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당신 같으면 당신 같으면 어찌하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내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계엄령을 내렸겠소. 자유가 있는 축복받은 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일어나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사랑하는 내 가족 위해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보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 정부 관련 탄핵 소추 이십이 건, 지금까지 수십 명 탄핵 탄핵에도 모자라 이재명 방탄을 위해 판사 겁박 검사 탄핵까지 하네. 행안부 장관, 방통위원장, 감사원장 탄핵, 국방장관까지 탄핵 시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약 천국 만들려고 범죄 단속 주요 예산 삭감, 범죄 도시 만들려고 민생 치안 주요 예산 전액 삭감, 재해 대책 예비비 일조 원 삭감. 이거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돈 잘 버는 시민가스 개발사업 처리 삭감시키고 군축 간부 봉급 수당 당직비 인상을 막고 국회의원직들 연봉 일억 육천만 원으로 올리라네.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당신 같으면 당신 같으면 어찌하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내 말 좀 들어보소. 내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계엄령을 내렸겠소. 자유가 있는 축복받은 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일어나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사랑하는 내 가족 위해 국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보겠소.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
대한 사람들아, 대한 사람들아, 나와 함께 해주시오.